찬미 예수님, 성경 과외해주는 신부입니다. 지금 보니까 미세먼지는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장기화되는 코로나 사태로 요즘 외출은 물론이고 미사 한번 참례하러 가기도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하느님 말씀에 목마른 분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비상시국에 제가 그 목마름을 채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름이 하필 성경 과외해주는 신부인가? 이 과외라는 단어가 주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 같은 시국에 유튜브라는 방식으로 성경 공부하는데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통상적인 이미지가 아닙니다. 기존의 성경 공부는 주로 학교라는 고전적인 형식의 오프라인 성경 수업이었습니다. 강사가 있고 칠판이 있고 또 교재가 있고 그래서 강의를 듣다가 필요하면 노트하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스마트폰 화면이 전부입니다. 사실 그게 약점이기도 하지만 그걸 상쇄해야 할 만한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접근성입니다. 유튜브 강의이기 때문에 컴퓨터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등록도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필요한 시간에 심지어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 성경 수업의 문턱이 더 낮아진 셈인데요. 바꿔 말하면 더 이상 성경 공부를 미룰 수 있는 핑계는 없다라는 뜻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맞춤형입니다. 대중 속의 한 명으로 강의를 듣는 느낌이 아니라 마치 일 대일 과외받는 느낌으로 성경 공부를 할 수는 없을까? 누군가 내 눈높이를 알고 나한테 맞춰주는 식이면 아니 성경이라고 과외를 왜 못해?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 신앙생활할 때 성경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몰라서 묻지 못했을 것이고 시간이 좀 더 지난 뒤에는 차마 묻기 부끄러워서 묻지 못했을 거고 나중에는 이제 알아서 뭐해? 라는 생각에 그냥 묻어두고 지나쳤을 분들 꽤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지나치고 묻어둔 것들이 점점 쌓여서 내 신앙을 맹목적이거나 아예 불신하게 만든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미사 때 강론이나 가끔 듣는 특강만으로는 그 궁금증이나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았던 분들 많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경 공부 등록을 하러 가자니 어디로 가야 할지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거나 알았다 하더라도 살기가 바빠서 네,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 채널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이 채널의 강의는 고전적이고 학술적인 그런 수업이라기보다는 좀 더 가볍고 보다 압축적이지만 조금 더 사목적인 수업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부가 되기 훨씬 전부터 성경에 대해서 늘 궁금했던 것들이 있었고 그 궁금증을 채워가면서 제가 공부하고 묵상했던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분위기의 수업을 진행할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경을 하느님과 그분의 백성이 수천 년간 함께 써내려간 한편의 대하 드라마나 장편 러브스토리로 이해하는 일종의 스토리텔링의 관점에 입각해서 이야기식으로 성경을 풀어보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수업은 칠십세 권이나 되는 성경을 따로따로 분석하고 연구하는 데 그 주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전체적인 이야기 흐름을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성경을 직접 읽어나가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수박이라는 과일이 어떤 맛인지 가장 잘 알기 위해서는 결국 수박에 대한 강의를 백 번 듣는 것보다 한번 직접 맛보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하고 올바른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경 과외해주는 신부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